대충 이 정도면 헤드샷? 지금 개뿔? 아닌가? 맞았어. 죽었나? 아무 소리 없는 거 보니까 간 거 같은데? 갔어, 갔어. 님은 갔습니다. 불쏘시개 좀 넣고 뼈를 모으자. 두개골과 뼈를 모으자. 배가 고프다. 이거 하나 먹고. 원래 저거 말려서 먹으면은 으억 그랬는데 으억 안 하네. 됐다. 얘네들은 뭐 안 주나? 얘네들도 돌연변인데 <laughs> 돌연변이 그 소재 안 주나? 조준하고 있죠? 살짝 피해주고 마무리 일격. 좋았어. 어이씨, 더 있어. 오! 아! 더 있어, 더 있어. 뒤에 더 있는 것 같은데? 한 놈 떨어진 것 같고. 아유, 죽을 생각을 하네. 아우, 씨. 한 놈 일로 떨어졌어. 아니다, 아니다. 발소리. 밑인가? 밑에서 뛰어다니는 건가? 아씨. 이 뭔 소리야? 땀나. Climbing axe. 여기도 올라가는 길이 있네.
예전에 여기 길을 다 꿰고 있었는데 다 잊어버려가지고. 새로운 동물 발견. 고기? <laughs> 고기 생선? 생선 발견했어? 여기 밧줄이 있었고. 응? 나가는 곳인데? 두 개 뭐. 이것도 화승총 그건가 보다. 낡은 총 탄환. Check. Check this out. 응? 여기 다이너마이트로 터트리는 거긴가? 뭐 있다. 이쪽에서 못 터트리나봐요. 오, 깜짝이야! 나 씨!
으휴, 씨. 아, 씨. 아이, 더러운 놈들 아주. 아. 여기 원래 modern axe 구하러 왔는데 climbing axe가 있네요. Modern axe 구해서 나무 좀 빨리 캐려고 했는데 솔직히 어디 있는지 몰라요. 대충 와봤어요. 이거 어떻게 놓는 거야? 저기 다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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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리. 나 봤어, 제가. 제가 나 봤어. 일단 한 놈만! 으! 일단 한 놈 보내고. 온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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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온다. 뭐야, 뭐야, 뭐야. 뭐야. 뭐야, 세 마리인가? 두 마리인가? 몇 마리지? 일단 두 마리 이상. 뒤통수가 간지러워. <laughs> 오, 많아. 많아. 뭐야, 이거. 다음번에 달려오면은, 딜. 됐다, 됐다. 아. 네 마리 다 잡았어. 아유, 씨. 깜깜해갖고 아무것도 안 보여. 아우, 씨.
클라이밍 S로 또 등반할 수 있는 곳? 이렇게 올라가는 건가? 이쪽이다. 밧줄 보인다. 하루가 지났나 보다. 비 오네. 이거 어디지? 아, 힘든 싸움이었다. 얘 혼자라서 아마 안 아, <laughs> 둘이네? 셋이네? 씨. 스태미너, 스태미너, 스태미너. 둘이라서 지금 쫄아갖고 안 덤벼. 이거 뭐야? 어? 열애 신장 쓰는 놈이면은 덤볐는데. 온다, 온다. 어? 얘 맷집이 심상치 않은데? 클라이밍 도끼 구해갖고 왔어요. 모던 도끼 구하러 갔는데 클라이밍 도끼가 있더라고요. 지난번에 어제 저쪽에서 헤매다가 찾은 동굴 한번 또 가봐야지. 저게 우리 집이고 이쪽이니까 저쪽으로 가면은 악어 나오는 데인데, 일단 악어를 잡을 때는 투창이 장장맨이다. 저기에 뭐가 있네요. 여기가 악어가 되게 리젠 잘 되는 곳인데, 악어다. 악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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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악어. <laughs> 안다. 이게 리젠 되기 시작하면은 막 엄청 되거든요, 숫자가.
이게 이 정도던가? 맞다. 한 대. 한 대 더 맞추면 돼. 근데 애들이 많죠? <laughs> 이거 말고 한 대 맞고 도망간 놈 한 번 더 던져야 되는데. 많아. 이렇게 많아졌어. <laughs>
어딜 갔어요? 어딜 갔냐고!
어! <laughs> 물렸어! 와, 180도 회전해, 이놈이다. 찾았다. 180도 회전 물기를 하네? 됐다. 얘네가 도마뱀 가죽을 많이 주죠. 근데 3개 나가고 4개 구했으니까 플러스 하나야. <laughs> 한 마리 잡아서 하나 얻은 거야. 이게 한 대 맞으면 도망가, 얘네가.
Nope.
오케이. 투창으로 2대면 돼. 그리고 고기도 많이 주고. 그래서 내가 여기에다가 거점을 만들었었던 거예요. 갑옷하고 식량을 위해서. 깍! <laughs> 한 대 맞았고. 근데 한 대 맞으면 무조건 도망가기 때문에 나를 쳐다보고 있는 놈을 먼저 때리고, 고기는 이제 끝. 가죽이 9개. 어디 갔지? 저기 있다. 가죽이 9개가 끝이. <laughs> 가죽 4개를 그냥 앞에다 훅 뿌려버려. <laughs> 자, 토끼 털. 요게 만들 수 있는 게 주머니 있고 작은 돌가방이 있고 방한복, 토끼 털 부츠, 화살통. 화살통 만들 수 있다. 토끼 가죽 3개에다가 밧줄 하나면은 화살통. 근데 방한복도 생겼구나. 가죽이 되게 많이 들어가는데 사슴 가죽 6개, 멧돼지 4개. 저 왼쪽 거 뭐야? 토끼 가죽 하나에다가 왼쪽 게 뭔지 모르겠네. 자연에서 이렇게 뛰어다니고 막 칼 휘두르고 그러면 스태미너가 좀 늘어나야 되는 거 아닌가? 환경 적응력이 영 아닌데? 기본적인 스펙은 좋은데 적응력이 떨어져. 토끼 또 잡혔나 보다. 어? 회이끄? 회이끄? 인류수기 도마뱀이 들어앉았어. 수리도구. 막대기 2개, 천 2개, 수액 10개. 이게 아주 중요한 거죠, 수리도구. 만약에 그놈들이 와서 이걸 때려갖고 부셔갖고 이제 망가졌는데 수리도구가 없다. 못 고쳐. 예, 돌망치인데 마법의 망치입니다. 그냥 돌망치처럼 보이지만 아니죠. 이 수리도구를 써본 사람만이 이 허접해 보이는 겉모습에 속지 않고 유용함을 알 수 있죠. 퇴! 퇴! 오!